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enth of April twenty twenty-five, Thursday. This time I, I want to talk about 아이온큐 and 삼성전자 and 에스케이 하이닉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온큐가 오늘 새벽에 이십삼 점 구이 퍼센트, 이십육 점 삼칠 퍼센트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. 애프터 마켓에서는 일 점 공이 퍼센트 빠졌습니다만, 어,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관세, 상호 관세가 이제 에, 구십 일 동안 유예가 되고 미니멈 관세였던 십 퍼센트는 계속 유지가 됩니다. 그렇지만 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이제 거의 웃을 수 있는 관세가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에, 근데 이제 다만 중국하고의 이제 관건이 문제인데, 에, 중국이 이제 미국이 구십사 퍼센트 때리니까 중국이 오십사 퍼센트 하고 여섯 개 더 추가책을 발표했는데 다시 팔십사 퍼센트로 escalate 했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미국이 이제 음, 백이십사 퍼센트인가요? 백이십오 퍼센트인가? 어, 다시 또 올렸죠. 그러면 이제 어느 순간에 한쪽이 이, 전화를 하든지 아니면은 어, 뭐 당분간 유예하든지 뭐 이렇게 계속 한두 번 더 escalation이 나오다가 결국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시점이 언제가 될지, 그 시점도 그렇게 멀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계속 escalation 되면 양쪽 경제가 다 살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에, 한쪽이 음, 스리슬쩍 할 것 같은데 에, 자존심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어, 상황이 급박해지면 지금 자존심이 문제가 아니죠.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도 그렇게 변화가 없다고 하다가도 채권 시장까지 무너지니까 결국에는 금융 시장까지 흔들리면 큰일 나니까요. 예, 그렇게 변화가 있으니까 일단은 좀 기다려 보시죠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프리마켓에서 육 점 사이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도 어, 일 분기에 영업이익 비교적 좋은 실적을 해서 좀 주가가 올라야 되는데 에, 지금 워낙 매크로 이슈가 다급해서 지금 못 올랐었는데 이제 조금 어, 숨을 쉬게 될 수 있는 모양새고, 한미반도체 지금 이차전지하고 한미반도체가 그동안 공격을 엄청나게 받았잖아요. 셀트리온하고요. 한미반도체가 오늘 프리마켓에서 십사 점 사오 퍼센트 올라서 육만 팔천백 원. 아직도 뭐 엄청나게 낮은 valuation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제 서서히 반등을 시작했다는 게 중요한 거고, 어, 일단은 주식시장이 모멘텀을 찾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일단은, 어, 조금 그동안 워낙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조금 당연스럽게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이제 한덕수 총리 이슈가 다시 이제 큰 문제인데요. 지금 음, 이완규 법제처장을 지금, 어, 헌법재판 관에 임명한 것 때문에 여야가 굉장히 시끄러운데 결국 이거는 관철은 안 될 거라고 봅니다. 다만 어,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방법을 써서 이것을 어, 꺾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음, 영어 과외 하니까요. 재밌게 영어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